배니싱 현상으로 사라진 사람들. 한편 현장 탐문 수사를 펼치던 제이, 철제물을 옮기던 인부의 동료의 진술에 당황스럽다. 그 동료의 말인즉슨 그 인부가 갑자기 사라졌다는 거다. 제이는 인부의 개인정보를 바탕으로 주변을 수소문하지만 그의 행방은 묘연하기만 하다. 이때 사건 당시 그곳에서 드론을 띄워 예능을 촬영 중이던 방송국 팀이 있었음을 알게 되는 제이. 그 길로 방송국 팀을 찾아가 드론으로 촬영된 영상을 뒤지기 시작한다. 잠시 후 제이는 철제물을 든 인부와 그 옆에서 작업 중인 동료의 모습이 고스란히 찍힌 영상을 찾게 된다. 그리고 1초 사이 화면 속에서 사라진 인부와 아래로 수직 낙하하는 철제물을 확인한다. 그 순간 동생이 사라졌다는 이호의 말을 떠올린 제이, 곧장 경찰서로 향한다. 같은 시각 경찰서에서 마주하게 된 세 사람은 최근 마을에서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람들의 주변을 알아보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가 사라진지도 모르는가 하면 가출할 거라고 일단락 지어버리는 경우다. 아닌데, 분명 배니싱 현상 같은데. 하지만 그 끝에서 내려지는 일단락적인 결론은 하나였다. 지금 이 마을에서 갑자기 사라지는 사람들이 존재한다는 것과 그 수가 하루가 다르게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배니싱 현상의 진상을 파헤치고자 하는 네 사람. 한편 방송국에서 경찰서로 돌아온 제이. 실종 신고 내역을 뒤져서 이호에게 연락을 취한다. 그리고 마침내 한자리에 모이게 된 네 사람. 제이는 세 사람을 통해서 이 현상이 배니싱 현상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들은 마을에서 점점 더 늘어나는 사라지는 사람들의 수에 이대로 가만히 지켜보고만 있을 수는 없다고 판단한다. 그렇다고 달리 무슨 수가 없는 것도 사실이었다. 이때 자리에서 몸을 일으킨 이유. 우선 사라진 사람들의 장소와 시간, 인적 정보 등을 최대한 준비해보잔다. 세상 모든 일에는 분명한 원인과 결과가 존재하듯 이러한 현상 역시 시작점과 끝점이 있을 거란다. 그리고 갈릴레오가 말했듯 자연은 수학적 언어로 쓰이는 거라고. 미스터리란 그저 우리네가 찾지 못한 어떤 수에 불과하다고.